농우농우가 뭐지? <laughs> 후훅인데. <laughs> 농우농우가 뭐지? 들었습니까, 이번? <laughs> 아, 농우농우가 뭔데? <laughs> 아이씨. 자, 오늘 시청자분께 또 감사하게도 선물이 왔습니다. 한번 뜯어볼게요. 뭐냐고요? 이제 뜯어보려고요? 살살 뜯어야 돼. 상할 수 있어. 편지는 일단 혼자 읽겠습니다. 어, 굉장히 감동적인 이야기군요. 대충 나비 뽑았다 뽀뽀뱃디라고 써있는 내용 너무 감동적이군. <laughs> 튜브님께서 보내주셨네요. 아마 과자가 아닐까 싶어요. 저번에 과자도 이 박스에 왔거든요? 오, 또 과자다. 마침 과자가 거의 다 떨어졌는데. 사이다 크림 이거 뭐야? 크림 과자인가봐. 옛날에 이런 과자 많이 먹었는데 요새는 본 적이 없어서. 이거 저번에 들어있었던 거거든요? 겉에는 막 약간 찐득찐득한 완전 아무 맛 안 나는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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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뻥튀기 같은 건데 안에는 약간, 약간 신? 신 가루 사탕이 들어있어요. 그래, 이거, 이거 진짜 나 이거 <laughs> 대체 무슨 의도로 만든 거야 이거. 나 이해, 아직도 이해가 안 가. 최악이에요 이거. 뭔데 이거. 아, 이거 선물 주신 분께 너무 감사한데 <laughs> 이거 진짜 이해가 안 가는 디자인이에요. 이게 사탕이에요. 근데 이게 바람개비처럼 돌아가.
근데 이게 요거를 만일에 입에 넣어서 쪽쪽 빨아먹잖아요? 그럼 여기랑 여기가 볼에 다 닿아서 다 묻어요. 그렇다고 이거 <laughs> 혀로 핥아먹기도 애매해. 그렇다고 바람개비 컨셉 막 이렇게 도, 혀로 이렇게 돌려먹기도 이상하고. 아, 물론 애들이 먹을 땐 참 좋을 것 같은데 저 같은 성인이 먹기엔 좀 애매할 것 같아요. 톡톤 솜사탕. 저번엔 다른 색이었는데 가루가 터졌니? 뭐, 뭐 있네? 이거 솜사탕인데 안에 밑에 가루, 그 슈팅스타 가루가 들어있어요. 팝핀 캔디? 이거 제가 이걸 먹고서 또 느꼈습니다. 스파이시라 써있잖아요? 농담 아니고 하나도 스파이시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에겐. 내가 매운 걸 못 먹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스파이시하지 않고 눈물은 개뿔 빨갛지도 아니고 무슨 진순보다 약해. 진순보다 약합니다. 제가 이거 어제 먹었는데 야, 이거 겁나 맛있습니다. 이거 계속 계속 까먹어. 이건 처음 보네? 별사탕이네요. 겁나 큰 별사탕이네. 요술봉 같은데? 요? 음, 이것도 약간 찐득찐득한 젤리. 그냥 뭐 맛은 평범했고. 어, 햄버거 젤리 겁나 커. 헐. 와, 내가 알던 햄버거 젤리가 맞나? 햄버거 젤리 정말 정설이다. 맨날 그 편의점 옆에 이렇게 조그맣게 있는 거 있잖아요. 편의점 계산대 옆에 있어가지고 괜히 이거, 아, 뭐지 이거 좀 애매한데 하나 좀 사갈까 막 이런 생각하지만 하나도 안 사던 그거. 그 젤리보다 커. 하리보. 턱브레이커. 겁나 딱딱함. 농담 아니고 지금 누르는데 딱딱해. 막 느껴져. 아우, 야, 겁나 딱딱해. 아, 아, 아. 어, 주사위 사탕이다. 진짜 주사위네요? <laughs> 잠깐만. 일이 없, 여기가 일이구나. <laughs> 진짜 주사위 같은데 이거? 사실 사탕 아닌 거 아니야? 우와. 초코 무초레. 초코바다, 초코바. 맛있겠다. 어, 저번에도 없었어. 어? 짱구 젤리? 짱구 젤리가 문어 모양 젤리? 뭐 문어야 이게? 아, 꿈틀이가 아니라 문어 다리예요 이게.
헐! 와사비 오징어포다. 야, 이거 개꿀 맛있을 것 같은데요? 야, 술안주 뚝딱인데 이거 완전? 저 와사비 매운 거 좋아합니다. 제가 그냥 매운 건 잘 못 먹는데 와사비 매운 거를 잘 먹거든요. 와사비 매운 거 잘 먹고 좋아하고. 뭐지? 와사비 아몬드 진짜 막 입에 막 그냥 털어서 통째로 계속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 어, 이것도 하리보였어? 이거 약간 질감이 아까 그 이 후르츠 젤리 이거랑 좀 비슷한 질감인 그런 젤리예요. 굉장히 물렁물렁해. 이거는 어, 턱 안 빨개지겠다. 오, 웨하스? 웨이퍼, 와퍼. 이건 뭐 그냥 딱 맛있는 거지? 이거 딱딱하다고요? 그냥 만지면 겁나 물렁물렁한데? 뭐 하나 먹어볼까? 여러분 뭐 먹을까요? 아, 이거 이거 솔직히 많이 별로예요. <laughs> 이게 무슨 가루 같은 게 있는데 입에 넣으면요 반은 녹고 반은 껌이 되는데 껌이 껌이 두 번 씹으면 딱딱해요. 네, 세상에 이런 껌 처음 봤어. 아직 있어요. <laughs> 다 못 먹고 남았어. 아무튼 감사히 받았습니다. 와, 너무 감사합니다. 감동이야. 바람개비 사탕이 어차피 <laughs> 내 입에 <laughs> 사탕 빼고 <laughs> 사탕 먹고 싶지 않아. 당분간 당분 보충되시겠네. 그 언어 유희인가요? 유희열이 깔깔깔하고 웃고 갈 듯. 뭐 먹지? 솜사탕? 이거? 바람개비는 내가 먹고 싶지 않아. 사탕 빼고요. 이거 먹읍시다. 이거 약간 지금 터진 거 같이 막 뭐 겉에 묻어있어서 빨리 먹는 게 나을 것 같아. 입안에서 톡톡 튀는 속톡 솜사탕. 솜사탕 안에 팝핑 캔디가 들어있어요.
요런 거야 그냥. 요 안에 솜사탕 조그만 거 들었고요. 그리고 아래에 그 popping candy가 들었어. 요 안에 그 슈팅스타 popping candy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많이 든 지 않고 그냥 겉에 묻은 것 같아요. 그 안에 좀 들은 거지. 가루 좀 먹어야 이제 튈까 말까야. 음. 사탕에 찍어 먹는 게 장난 아니죠. 이건 거의 없, 없다시피야 사실. 농담 아니고 없어. 마지막에 가루 털어넣어야 그냥 조금 튈까 말까예요. 그냥 솜사탕이라 해도 될 것 같은데. 아, 너무 달어. 아우. 아무튼 감사히 잘 받았습니다.